다음 소식입니다. 지난달 물가는 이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넉 달째 이 퍼센트대를 기록하면서 안정세를 보이긴 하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걱정거리가 있는데 과일입니다. 사과와 배는 이제 장바구니에 담기가 너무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이정민 기자입니다.
지난달 신선과실 물가가 이십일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물량이 차츰 늘고 있는 사과값은 전달보다 상승폭을 줄였지만 배는 일 점 오 배 넘게 오르면서 역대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많이 덜 먹죠. 행사 하나 보고 안 챙기던 이 전단지도 많이 챙기게 가게 되고 야채보다는 차라리 어, 고기가 더 싼 것 같아요.
동료나 뭐 선후배들 집을 대출을 어느 정도 하고 다달이 이자가 어쨌거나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애들 교육비를 줄일 수는 없고 그래도 줄일 수 있는 게 식비라고 생각을 해서.
다만 식료품과 에너지를 뺀 근원 물가는 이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에 따라 소비자 물가 상승률도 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지난 사월 이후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류세 인하폭이 줄면서 석유류 가격이 일 년 구 개월 만에 상승 전환했지만 미국과 중국의 경기 침체 우려에 국제유가가 사 주 연속 하락해 다시 둔화될 전망입니다. 하반기 물가가 한국은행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수렴해가면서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고 있지만 치솟는 집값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무주택자가 주택을 분양만 받아도 시장은 안정화돼요. 비아파트 부분까지 활성화시키는 정책을 내놓는다 하더라도 당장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보다는 시간이 지나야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여요.
오는 이십이일 통화정책 방향을 정하는 금융통화위원회를 앞두고 한국은행의 딜레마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SBSBiz 이정민입니다.